우와, 겁나 크네. 겁나 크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음, 지난 시간에 그 골드마크 시티와 그리고 빈홈, 음, 그 미딩펄, 빈홈, 빈홈은 아닙니다. 네, 미딩펄하고 골드마크 시티 또 이렇게 좀 둘러봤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빈홈 메트로폴리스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네, 빈홈 메트로폴리스는 하노이에서 그 가장 비싼 프로젝트로서 어, 위치가 일본대사관 옆과 옆에 있고, 그리고 롯데 타워죠. 롯데타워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어요. 특히 일본인들에게 있어서 그 일본대사관이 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롯데 계열이 이제 일본 쪽의 계열이 좀 들어가 있다는 것도, 일본 쪽 자금이 들어가 있는 점을 고려해 보면은 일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선호할 만한 위치였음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각종 유튜브라든지 어, 뭐 이런 영상, 어, 개인 그 일본인들을 부동산에서 이제 봄- 광고하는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메트로폴리스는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아직까지 다른 프로젝트는 제가 못 찾아서 그런 건지 보진 못했지만 빈홈 메트로폴리스는 심심찮게 일본인 그 부동산 업자들의 그 리뷰들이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한테는 분명히 아주 메리트가 있는 프로젝트였으면은 분명해 보이고요. 아무래도 그 일본 대사관이 옆에 있으면은 타지 생활에 있어서 굉장한 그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좀 작용하지 않았나 싶고, 덕분에 비싼 땅값 그리고 그 땅값에 비한 프로젝트의 가격이 하노이에서 가장 비싸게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투자한 금액에 대비해서 그런지 한국인들도 더러 이제 구매를 해놓고, 어, 임대를 낼 때 보통 처음에는 한 방 세 개에서 방 네 개? 방 세 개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방 세 개가 그 임대료가 한 삼백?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했다가 이제 저번에도 제가 엉-, 그 부동산과 그 주식 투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그 영상 이후로, 아, 그 영상에서 제가 언급한 대로 점점 이제 임대 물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공급의 물량이 수요보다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예상했던 그런 투자 대비 회수율, 임대료 회수율이 예, 점점 점점 떨어져서 현재 이제 메트로폴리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빈홈 메트로폴리스의 임대 가격이 한 방 세 개 정도가 처음에 삼백에서 지금은 한 백칠십에서 한 이백 정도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임대가 좀 잘 안 됐고 일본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지만 일본인들이 느끼기에도 뭐 가격이 비싼 것인지 혹은, 어, 아무래도 가격이 비싼 것인지 아니면 또 공급 물량이 또 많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많아서 그런 건지, 아무래도, 음, 베트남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인건비 장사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 저렴한 인건비의 메리트 때문에 타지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인건비를 고려했을 때 이제 주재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파견을 할 때 관리자는 최소화하는 게 보통 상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비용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나머지 근로자들, 그러니까 베트남 현지인들로 구성해서 인건비를 절감하는 것이 목적인데, 아무래도 공급 물량이 크면은 그 관리자의 수, 그 공-, 파견되는 관리자 주재원들이 상대적으로 적은 수가 이제 파견이 되기 때문에 수요가 따라가 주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공급을. 그래서 공급이 지나치게 좀 비대해지다 보니까 그 약간 좀, 음, 공실도 좀 많이 있고 아직까지도 임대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혹은 또 임대가 되지 않아서 그 이제 조금씩 예상했던 것, 당초 투자할 때 예상했던 부분과 조금씩 틀려지는 것을 실감한 투자자들이 어, 매물로 내놓는 경우도 종종 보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빈홈 메트로폴리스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발되기에는 그 어떤 중기, 장기 투자에서 이제 그 실효를 보는, 투자의 실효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을 때, 그리고 그런 시기가 오는 것도 다른 프로젝트보다는 좀 더디게 진행이 될 확률이 좀 있고요. 어, 그리고 어떤 시간도 좀 오래 걸리게 될 것 같고, 어, 왜냐면은 그 영상에서 제가 이제 빈홈 메트로폴리스 주변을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 주변이 구시가지들로 아직까지는 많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구시가지들을 일일이 다 개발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빼곡하게 이제 삼 층짜리 그 베트남식 주택들이 많이 이제 따닥따닥 붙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개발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교통적인 부분도 뭐 시내 중심이긴 하지만 글쎄요, 어, 어떤 교통적인 부분 인프라 구성하기에도 어, 조금은 쾌적한 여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 중앙에 이제 롯데센터 앞에 보시면은 이제 큰 사, 오거리 정도 될 겁니다. 거기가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는데 얽혀 있습니다. 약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교통정리도 하고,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를 하나하나 개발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롯데호텔과 일본대사관 하나만 보기에는 한국인들한테는 과연 얼마나 메리트가 있을지는 두고 볼 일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빈컴 매장을 둘러볼 당시에도 일본인들과 어 이제 미국인들도 간, 간혹 보였고요. 네, 그런 어떤 돈이 있는 사람들, 물론 중소기업의 사장이나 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거기 메트로폴리스에서 그 월세를 감당하면서 주재원으로 파견되기에는 삼성 주재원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삼성의 그 탑은 주재원에서 이제 탑은 머물 수도 있겠으나 아무래도 개인 사업을 하시는 어떤 개인 어떤 그런 부분에서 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좀 더 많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임대료는 당분간은 계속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음, 제가 물론 이제 일본 대사관도 앞에 있고 롯데호텔이 또 바로 앞에 있고 뭐 그런 좋은 점은 있습니다. 좋은 점은 있으나 글쎄요, 그 일, 일단 그런 좋은 점을 호재를 일단 다 반영했다고 봐요. 물론 이제 반영도가, 물론 프로젝트를 분양가를 비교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내가 예상한 호재를 이 프로젝트가 반영해서 그 가격에 반영이 되었는가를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과도하게 비싸구나, 거품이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합니다. 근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 어떤 표준화돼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이미 빈홈 메트로폴리스의 분양 당시 가격은 그 주변에 있는 환경에 앞으로 있을, 어, 인프라라든지 그런 호재들을 제가 예상한 기본적인 호재들입니다. 기본적인 호재들이란 뭐 앞서 영상에서 제가 언급했듯이 뭐 교통 인프라라든지 혹은 어떤 수요가 높은 빌딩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세워지고, 그리고 유동인구가 더 많이 늘어나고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예상, 생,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걸 봤을 때 이미 다 반영을 했다고 봅니다. 저는 이미 다 빈홈 메트로폴리스의 분양가가 워낙에 비쌌고, 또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 지역 자체에 대해서 그다지 높이 평가를 하지는 않아요. 물론 좋은 점도 많지만 이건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미 너무 많은 그, 그 있을 호재들을 이미 반영을 했고, 그 반영된 호재들이 또 나타나기에는 시간이 꽤 걸릴 것이고, 그 가격이 덕분에 큰 변동폭은 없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더, 더, 어, 설상가상으로 앞에 그 영상에서 보셨듯이 어떤 건물 길다란 좁고 가느다랗고 긴 건물을 짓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어떤 건물인지는 저도 잘 알 수 없으나 어, 메트로 한 사십 층 넘어 보여요. 사십 층 넘어 보이는데 그 건물로 인해서 조망권도 침해를 당하는 거죠. 롯데호텔 조망, 아, 롯데타워 조망. 근데 롯데타워가 뭐 그렇게 좋은 조망은 아니나 앞에 사거리를 포함해서 그 대로를 볼 수 있다는 것도 꽤 중요한 요소거든요. 근데 그 대로를 볼 수 없고, 물론 다, 물론 부분적으로는 보이겠으나 바로 앞에 그런 큰 건물이 세워져 있다는 것은 메트로폴리스 투자자들에게 있어서는 좋지 않은 영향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주변에 또 이제 그런 구시가지들이 개발이 된다고 쳐도 어, 어떤 도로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복잡하고 또 넓, 그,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봤을 때는 다른 프로젝트, 예를 들어서 어, 빈홈 디캐피탈에 대비해서는 글쎄요, 포텐셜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음, 물론 이제 음, 높은 분양가를 의식해서인지 빈홈 자체에서 관리 면에서는 다른 프로젝트보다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좀 보이긴 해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관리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한도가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음, 굳이 말씀드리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프로젝트를 하느니 다른 프로젝트를 더 산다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음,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고 이미 앞으로 있을 호재들을 대부분 반영을 했다고 보고, 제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뭐 지금 몰랐지만 오늘 가서 이제 그런 높은 건물이 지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도 앞으로 개발에 있어서 어, 어떤 전망을 좀 어둡게 하는 부분도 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약간 좀 축소시키는 분위기죠. 기대치를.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빈홈 메트로폴리스는 제 개인적으로는 음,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물론 아파트는 잘 지었습니다. 잘 지었고, 어, 뭐, 육, 한 사, 오 층인가요? 오 층인가 사 층에 그 빈홈 디캐피탈의 그 빈컴 육 층, 지상 육 층에 수영장에 있는 것처럼 거기도 수영장이 구성이 돼 있고 어떤 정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구성이 돼 있지만, 음, 아무래도 일단 투자금이 너무 비싸고 어, 위치가 물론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 제 개인적인 투자자, 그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좀 미흡하지, 미흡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빈홈 메트로폴리스는 일본인한테 양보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laughs> 생각을 잠시 가져봤어요. 예. 그래서 뭐, 음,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물론 안에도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안에 들어갈 개인의 입장으로 이제 안에 들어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뭐 안은 다른 블로그나 뭐 부동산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사진으로 많이 소개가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일본인 유튜버들이, 부동산 업자들이죠. 그런 부동산 업자들이 그 메트로폴리스에 대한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검색해서 참고하셔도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 메트로, 빈홈 메트로폴리스를 한번 가봤고, 어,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뭐 로얄시티라든지, 어, 뭐 어떤 선샤인 센, 선, 선샤인시티, 뭐 여러 가지 유디아이씨라든지 몇 가지 몇 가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또 다음에는 또 새로운 프로젝트로, 어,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